안녕하세요. 호주 수의대생의 브이로그를 운영하는 헤일리라고 합니다. 간만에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게 돼서 조금 어색하네요. 오늘은 호주에서 수의학을 공부하려는 사람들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궁금해하실 법한 장학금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도 꾸준히 문의가 들어오고 있어요. 한국 국적의 시민이 호주 대학교를 다니면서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의 종류는 하나, 한국 기업이 지원해주는 장학금, 둘, 한국 정부가 지원해주는 장학금, 셋, 호주의 기업이 지원해주는 장학금, 넷, 호주 정부가 지원해주는 장학금, 다섯, 해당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장학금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장학금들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장학금을 지원을 하려면 먼저 자신의 수의학 과정이 어느 학위에 해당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 학사 과정만 지원할 수 있는 장학금이 있는가 하면 석사 과정 혹은 박사 과정이 돼야지만 지원할 수 있는 장학금이 있거든요. 호주 수의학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BVSc라고 하는 학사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DVM이라고 하는 석사 학위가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BSc는 그냥 2학사예요. 그런데 학교에 따라서 2학사를 끝나야지만 DVM 과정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이 경우에도 지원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BVSc랑 DVM 두 개 중 하나를 졸업해야지만 호주에서 수의사로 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냥 수의 일반 대학원에 가서 연구 석사, 연구 박사를 한다고 해서 수의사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동일하죠, 그거는. 이미 아시겠지만 호주에는 7개의 수의대가 있습니다. 2019년 기준으로 해서 이 중 4개만이 미국 수의사회에 인증이 된 곳입니다. 일단 호주 수의대 랭킹 순서대로 해당 학위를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드니 대학교입니다. 시드니 대학교는 학사가 2년 그리고 석사가 4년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졸업을 하면 학사 하나 석사 하나로 졸업을 하게 되는 거겠죠. 관련 학사가 있는 경우에는 4년 과정으로 바로 점프해서 4년만 하고 끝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총 이수 기간은 4년 혹은 6년이 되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 멜버른 대학교. 멜버른 대학교는 조금 특이합니다. 학사가 3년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석사가 4년이에요. 총 그러면 7년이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멜버른 대학교에서 학사를 하고 석사를 가는 경우에는 DVM 코스에 1년을 인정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총 6년의 기간이 든다고 합니다. 아니면 저와 같이 관련 학사를 이미 취득을 한 상태에서 DVM 코스로 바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멜버른 대학교도 역시 4년 아니면 6년 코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퀸즐랜드 대학교입니다. 퀸즐랜드 대학교는 바로 수의 학사로 졸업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나온다고 해서 자기 스스로를 DVM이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하지만 뭐 여기에 정말 연연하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디까지나 학위가 다른 정도입니다. 실제로 수의사로 활동하는 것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다만 연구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뭐 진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DVM이 더 좋은 경우도 있다고는 해요. 근데 저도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퀸즐랜드 대학교의 경우에는 제가 듣기로는 3학년인가 2학년을 마치면은 학사가 하나 나온다고 해요. 뭐 2학사가 나오겠죠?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그게 나오고 5년을 다 마치면 수의학사가 나온대요. 그래서 총 2개의 학사로 졸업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애들레이드 대학교입니다. 여기는 학사 3년 그리고 석사 3년으로 이루어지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이 뒤부터는 사실 랭킹에 나와 있지가 않아가지고 임의로 설명을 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머독대학교입니다. 머독대학교도 미국 수의사회에 인증이 됐는데 왜 순위권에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도 조금 특이해요. 여기는 학사 3년에 석사가 2년이에요. 그래서 총 5년의 기간이 드는데 또 되게 특이한 게 관련 학사가 있는 경우에는 학사 2학년으로 편입이 돼서 1학년을 패스해버리고 학사가 2년, 석사가 2년, 그래서 총 4년으로 해서 끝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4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찰스 스튜어트 대학교입니다. 여기는 학사로 6년을 공부하게 됩니다. 미국 수의사회에는 인증돼 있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제임스 쿡 대학교예요. 여기는 학사가 5년입니다. 저는 처음에 제임스 쿡 대학교가 설립자 이름이 제임스 쿡이었을 뿐인데 요리 학교인지 알았어요. 근데 아무튼 여기에도 여러 가지 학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드니, 멜버른, 머독 이렇게 세 학교가 4년으로 끝낼 수 있는 학교가 되겠고, 보시다시피 석사와 학사 과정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의 학위가 학사냐 석사냐에 따라서 이제 지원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장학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 희망이 많지는 않아요. 먼저 첫 번째, 국내 기업이 지원해주는 장학금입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이종환 장학재단 그리고 페퍼저축은행 장학재단이 있습니다. 이종환 장학재단이랑 페퍼저축은행 모두 다 학사, 석사, 박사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해주는 금액은 이종환 장학재단이 2,500만 원 정도가 되고 페퍼저축은행은 1,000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사실 적지 않은 금액이에요. 1,000만 원이라고 하면. 그런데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두 개 다 수의대 실제 1년 학비의 반도 안 된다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여기서 눈물이 나는 거는 이종환 장학재단은 나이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학사는 학사 나이 제한, 석사는 석사 나이 제한, 박사는 박사 나이 제한이 있어요. 거기다가 군필자는 또 약간 나이 제한이 조금 달랐어요. 저는 이제 석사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게 될 거라 생각하고 연락을 해봤는데 안타까운 게 이게 자격취득 과정은 지원을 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사, 간호사, 약사, 수의사, 치과의사 이런 사람들은 학위가 어떻든 간에 장학금의 수혜를 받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종환 장학재단은 안녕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지원이 가능하고요. 저도 지금까지 두 번의 지원을 했고 지금 1월에 원래 1차 심사 발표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발표가 없어요. 아마 그래서 또 통과를 하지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경쟁률이 아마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수의학을 공부하는 사람을 지원을 해주면 좋겠는데 안 해줄 것 같아요. 뭐 일단 지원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한국 정부가 지원해주는 장학금입니다. 제가 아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국립국제교육원에서 하는 국비유학생 장학금입니다. 국비유학생 장학금은 석사 아니면 박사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무려 4,600만 원 정도의 금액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또 슬프게도 이것도 자격취득 과정은 지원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학업 후에 수의사가 되는 저희들의 경우에는 지원이 불가능한 장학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호주 기업에서 지원해주는 장학금입니다. 근데 이거 저 아직까지 찾지를 못했어요. 여러 개를 찾아봤는데 다들 호주 국민들을 위한 장학금만 있었고 유학생들 대상으로 지급해주는 게 있긴 한데 다들 나이 제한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지원을 해주지 않거나 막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되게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더 찾아봐야겠어요. 네 번째, 호주 정부 장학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여기에는 Endeavour 장학금이랑 Destination Australia라는 두 가지의 장학금이 존재합니다. 다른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 두 가지밖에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퀸즐랜드 대학교에서 멜버른으로 넘어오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Endeavour 장학금 때문이었는데요. 석사나 박사 학위를 공부하는 경우에는 무려 1억이 넘는 금액을 지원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멜버른으로 넘어오자마자 2019년부터 이 Endeavour 장학금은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Endeavour 장학금도 안녕이에요. 안녕. 이 Endeavour 장학금이 사라지고 나타난 것이 바로 이 Destination Australia라는 장학금인데요. 이거는 학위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1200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해줍니다. 그만큼 선발 인원이 많아졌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이게 자동 선발이라서 여기에 해당되는 모든 학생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데다가 호주인도 장학금 선정 대상이기 때문에 호주인이랑도 싸워야 돼요. 그래서 경쟁률이 엄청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유학생이랑 호주인 지급을 좀 다르게 한다면 모르겠지만 같이 한다면 저는 희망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듣기로는 퀸즐랜드 대학교의 경우에는 학생이 지원을 해야지만 그 안에서 선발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멜버른 대학교의 경우에는 그냥 바로 자동 선발이에요. 그래서 지원할 수 있는 버튼도 없어요. 링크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장학금을 받을 수 있을지는 정말 미지수입니다. 못 받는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Destination Australia 장학금의 경우에는 호주 전역의 모든 대학교가 다 해당이 되는 게 아니고 선정된 대학에서만 선발되는 구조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땐 수의대가 있는 대학교들은 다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학교 장학금입니다. 멜버른 대학교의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가서 필터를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유학생, 그리고 수의학, DVM 코스 이렇게 선정을 해서 저한테 해당되는 장학금을 이렇게 리스트로 볼 수 있습니다. 금액도 이렇게 쭉 나오기 때문에 한눈에 보기가 되게 쉽고 언제 오픈하는지 언제 close 하는지도 잘 나와 있어요. 퀸즐랜드 대학교도 비슷해요. 그런데 여기는 일일이 다 클릭해서 들어가서 봐야 되고 멜버른 대학이랑 퀸즐랜드 대학교의 학교 장학금을 비교해보자면 퀸즐랜드 대학교의 지급량이 훨씬 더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멜버른 대학교는 지금 열려있는 거 기준으로 최대 지급이 12,000불인데 퀸즐랜드 대학교는 해봐야 1,000불 정도밖에 안 줘요. 아무튼 정리하자면 호주에서 수의학을 공부하면서 지원할 수 있는 장학금은 하나, 페퍼저축은행 장학금, 둘, 학교 장학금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능성은 매우 매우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독하게 학교를 다녀야 된다는 마음을 좀 먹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주중에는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면서 과외를 하고 유튜브를 하면서 돈을 벌고 방학 때 풀타임으로 돈을 본격적으로 벌어서 그걸 학비에 보탬해서 다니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그나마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유가 되면 일주일에 하나씩 로또도 사고 뭐 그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공부를 하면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게 멜버른 대학교랑 시드니 대학교 같은 경우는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이게 시티 센터에 있잖아요. 그런데 퀸즐랜드나 다른 학교를 보면은 지도에서 보면은 도시랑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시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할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이고 구하기가 어렵고 차 없으면은 정말 일을 그냥 못 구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회가 많지 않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 홍콩 이런 나라는 장학금 기회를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한국은 아직 호주랑 막 뭔가 연계가 되어 있지 않나 봐요. 그래서 장학금을 많이 지원해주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정부에서 좀 해주면 좋겠네요. 그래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장학금 정보 외에 혹시 더 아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하고 다른 분들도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학금 내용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절망적이긴 한데 현실적인 팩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앞으로도 장학금의 기회가 더 많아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